저는 이번에 서호미술관에서 초대받게 된 문인상입니다. 저는 고향이 남도인 관계로 주변에서 동양화하는 작가들이 많이 있었고, 특히 부친으로부터 동양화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버님께서 동양화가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어려서부터 사군자, 또 산수화 그런 것들을 많이 접했고, 중고등학교를 통해서 그런 미술반을 통해서 데생이나 서양미술, 수채화도 많이 했었고, 서울로 대학을 온 이후로 전업작가와 대학 강사 생활을 20여 년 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모교인 추계예술대학교에서 동양학과 선생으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주로 작업은 자연을 소재로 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 출발 자체는 어떻게 보면 동양화과를 졸업을 했느냐, 서양화과를 졸업을 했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될 수 있지만은, 졸업하고 나서는 하나의 조형, 아니면 입체 조형을 하냐, 평면 조형을 하느냐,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동양화에는 먹, 서양화에는 뭐 검정 잉크라 할까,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거, 출발 자체는 좀 틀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한국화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에서는 어떤 한지가 갖고 있는 어떤 깊은 맛이랄지, 모필이 갖고 있는 다양함이랄지, 그런 거에서 서양화에서 감히 할 수 없는 부분들이 저희들은 동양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지금 현재 어떤 시대의 흐름이나 어떤 사회의 어떤 그런 요구하는 시대상을 보면은 동양화에 서양화나 구분이 없고, 저 또한 설치 영상도 하고 어떤 입체도 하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떤 그 소재에 따라서 그때그때에 따라서 그런 작업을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뭐 동양화 작가다 서양화 작가라고 하는 것은 좀 구태의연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도시 생활을 지금도 하고 있지만 작업실이 이제 서울에 있다 보니까 늘상 뭐 시장 아줌마들의 아우성이랄지, 또 어떤 사회 샐러리맨의 어떤 그런 어떤 아픔이랄지 슬픔이나 그런 것들을 초년에는 많이 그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작업실을 뒤로 하고 팔당과 이 미사리로 옮긴 이후에는 주로 자연에 더 밀접하게 됐고 그 순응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저의 작업의 모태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이 대나무로 볼 수도 있지만 어떤 이들은 뭐 송설이냐 물고기냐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댄잎을 보고요. 그리고 그 이면에는 우리가 언어가 없을 때, 문자가 없을 때 손짓이나 발짓으로 수화를 해왔죠, 사실. 원시 때는. 그래서 어떤 수화의 어떤 이야기입니다. 소통, 공유. 어떤 저 댄잎이 뭐 5개, 6개, 8개, 10개가 이루어져서 하나의 형상이 이루어지지만 그 이면에는 인간이 갖고 있는 소통을 못하고 있는 우리 어떤 그 현대인들을 손짓 발짓, 그 장애우라 할까요? 그런 분들의 손짓 발짓의 한 근본이고, 또 두 번째는 저는 늘상 드로잉을 하고 있습니다. 인체를 통해서 어떤 순간 어떤 필치를 가지고 일행론, 일필휘지라 할까요? 그냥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는데, 그런 작업의 근원적으로 이 작업에 연루됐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전 작업이나 지금 작업의 그 모태에는 야생화, 들풀, 또 민들레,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작업을 주로 했는데 누가 관심을 가져주지 않아도 늘 그곳에서 피어나는 꽃, 그런 것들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글쎄 이번 출품작에서는 이제 주로 근자에 1, 2년 내에 작업하고 있는 작업들을 출품할 것입니다. 근데 그런 작업에는 제가 직접 만든 대나무 붓이랄지 싸이나무 빗자루로 만든 붓, 그걸로 이용을 해가지고 물감을 100%, 그건 99% 물을 섞지 않고 찍어서 계속 때려서 작업을 합니다. 때려서 나오는 그 파편들의 물감들은 어떤 우리의 어떤 세상살이의 아우성이라 할까요? 아니면 또 자연에서 볼 수 있는 멀리서 보는 숲이라 할까요? 그런 어떤 댄잎과 댄잎이 얹혀져 있는 구체적인 나열된 이야기가 아니고 멀리서 보는 관자의 입장에서 있는 것과 없는 거의 중간 지점, 노자에서 이야기하는 유와 무의 중간, 아리송한 어떤 그런 것들, 아련한 것들, 흔적들, 그런 것들을 출발을 해서 댄잎으로 연출되곤 하죠. 시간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작업이 어떻게 내 마음에 썩 들게 나오느냐가 중요한 거고, 때로는 정말 한 1년 동안 그건 내 1m 앞에서 싸우는 작업도 있고요. 1년이 넘지 않고 뭐 한 근 1개월 아니면 잠깐 뭐 일주일 이내에 끝나버리는 작업도 있죠. 있는데 이제 시간은 그렇게 저는 이제 관계없다고 생각합니다. 늘상 오히려 그 코로나 작년, 재작년, 올해 보면은 코로나로 작업실에 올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아져서 맨날 두드리고 있습니다. 두드리는 게 제 일상입니다.
글쎄, 저 출발은 동양화 하면은 여백의 미죠. 여백의 미. 여백의 미라고 생각하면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영화를 보면은 우리나라 영화가 갑자기 수준이 높아진 적이 있습니다. 그게 저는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라고 생각합니다. 올드보이 영화를 보면은 대화가 별로 없고 그냥 몸짓이나 손짓이나 어떤 음악이나 어떤 그런 배경의 어떤 이야기로 모든 것이 영화가 전개됩니다. 그것은 곧 감독이 관객을 믿었기 때문에 나름대로 소통을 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게 예를 들어서 감독이 관객을 믿지 않았다면은 구구절절 설명하게 되는 거죠. 지금 현재 팬데믹 사태도 사회 현상을 그대로 받아들여야지 볼 수 있는 것만 본다든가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현상은 어떻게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의 섭리처럼 받아들이고 그냥 젖어들고 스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업 또한 그런 관념에서 그 한 2년 전 작업하고 조금 더 치밀해졌고 밀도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지 못하고 오란 곳도 없고 갈 수 없는 곳이기 때문에 작업실에 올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아졌고 작업을 하다 보니까 더 내 스스로 몰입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사회 현상이 서구나 동양적인 것을 이야기, 뭐 2000년, 3000년 전에 이야기했듯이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음과 양이라 할지, 데카르트가 정신적인 것과 물질적인 걸 이야기를 했고 노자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이야기했듯이 어떤 그런 어떤 저의 작업의 큰 영향은 노장자 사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에서 노자 사상이 더 저한테 왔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이 그냥 받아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생각으로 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글쎄, 그림이라고 하면은 그리는 자와 보는 사람과의 느낌이 100% 맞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즉 예를 들어서 작가는, 예술가는 해를 그렸어요, 해를. 근데 보는 사람은 달로 느껴도 관계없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보는 사람의 목이지 내가 어떤 달로 그랬으니까 당신은 달로 느껴야 된다라고 강조할 필요는 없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보는 입장에서 여백을 느끼던 공간을 느끼던 어떤 자기가 살고 있는 제가 해왔던 사고의 느낌만큼 보여지지 않을까, 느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 서호미술관은 어떻게 보면은 친환경적인 갤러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 발짝만 나가면 자연이 널려 있고 물이 흐르고 북한강의 어떤 물소리랄지 잔잔한 그 호수 같은 바다 같은 느낌이 있는 그런 어떤 자연과 인위적이지만 인위적이지 않는 예술가들의 손짓 발짓에 의해서 작품이 보여지지 않을까. 그냥 오신 그 자체만으로도 예술과 같이 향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꼭 이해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